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사는 또 어제부터 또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너무너무 자주 오네요. 저는 비 좀 이제 제발 그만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느 정도 오면 <laughs> 좋은데 비가 이거 뭐 한 달 내내 오는 것 같아요. 또 양도 많답니다. 어제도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오늘 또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하고 며칠 있다가 또 5일 정도 또 연달아 내리는 비 소식이 지금 있네요. 비도 이제 징글징글합니다. 그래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어제는 또 비닐을 하우스를 이렇게 다 앞쪽에도 내렸어요. 어지간하게 조금 덜 오면 이 앞쪽을 안 내리고 바람이 통하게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내리니까 요 앞쪽도 좀 내렸답니다. 그래도 요 작은 비닐하우스지만 요 비닐하우스 덕분에 제가 비가 요렇게 많이 내리는데도 올여름은 마음 편하게 좀 지내고 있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서도 잘 지내고 있죠. 여기 창 종류 아이들은 제가 어저께 매다이는 요런 아이들은 비를 좀 맞췄어요. 물을 안 줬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마리아, 마틴 요런 아이들은 제가 비를 좀 맞췄답니다. 매다이는 꺼내서 비를 또 좀 맞췄어요. 그리고 비를 맞추고 요즘은 해가 조금 쨍쨍하지 않길래 괜찮을 것 같아서 좀 매다이는 비를 맞췄답니다. 여기 뭉크 저런 아이들은 다 어저께 비를 좀 많이 맞췄어요. 로조, 라즈아가 이런 아이들은 다 비 맞추고 비가 또 계속 너무 많이 오길래 비닐하우스 안쪽으로 피신을 시킨 아이들이에요. 비를 좀 맞추니까 아이들이 쌩쌩 하더라고요. 그 재미가 붙어가지고 이제 비를 조금씩 맞춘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비를 안 맞춰도 될 것 같은 아이들은 여기다가 다 피신을 하고 있어요. 비닐하우스가 작아도 한 몫을 하죠. 또 안에 수아베 오렌스 이런 아이들도 다 비를 조금씩 맞았어요. 그리고 여기 깍지가 생겼던 이 아이들도 제가 깍지 처리하고 이번에 또 비를 좀 맞췄네요. 기분에 막 싹 씻겨 나갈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 있죠. 벤트라잼 이런 아이들. 하고 이렇게 살펴보고 비가 조금 물이 고픈 아이들은 요새 제가 비를 좀 맞춘답니다. 햇볕도 안 나고 바람도 잘 불어주고 하길래 비를 조금씩 맞추고 있어요.
확실히 비 맞추면 좀 낫더라고요. 여기 천월 변경 요 아이도 좀 비를 맞췄네요. 치고 지금은 피신 중입니다. 리틀 장미금도 비를 좀 맞고, 안에는 비 맞고 일단 피신 중이에요. 여기 프레시볼은 참 아직까지 요 장마 속에서도 물을 예쁘게 들이고 있죠. 이쪽에는 이렇게 비닐을 다 씌워줬고, 그래도 이 비닐 덕분에 아이들이 비도 잘 피하고 있으니까 고마운 하우스네요. 그리고 여기 콩분 아이들도 너무너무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너무 얼큰이가 돼서 아이들은 여기 대야 속에 싹 숨어 있답니다. 그 안에 숨어서 비를 피하고 있어요. 아이들도 지금 너무 많은 비를 맞아서 전부 얼큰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숨어 있고, 여기 오색기린초는 그냥 오는 비 햇볕 다 맞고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답니다. 비 너무 많이 오죠. 비 너무 많이 옵니다. 이거 하늘에 구멍이 났나 봐요. 아무래도. 그리고 이쪽에도 비를 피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피한다고 피했는데 약간 비가 들이쳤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는 있는 아이들은 비를 조금 맞았네요. 그래서 이 정도 비 맞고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바람 불어주면. 가을도 이쪽에 피하고 있고, 이쪽에서 한쪽에서 비를 딱 피하고 있답니다. 여기도 비닐을 덮어주면 되는데 그냥 이쪽은 이런 채로 바람도 통하라고 여기 놔뒀어요. 놔두고 또 이쪽에 보면 확실히 하트 호야가 기운을 못 차리는데 이 아이는 물을 많이 먹나 봐요. 제가 물을 좀 많이 굶긴 편이었나 봐요. 그랬더니 요즘에 며칠 비를 계속 맞으니까 이렇게 새잎도 많이 올려주고 그러네요. 제가 이거를 다육이 물 주듯이 너무 굶겼더니 계속 잎이 떨어졌었는데 요 며칠 계속 장마에 비를 맞고 하더니 새잎을 막 내준답니다. 이쪽으로 보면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방그늘이라고 여기 놔뒀는데 비가 <laughs> 많이 들이치는 장소에 이 아이들이 자리를 차지해 버렸네요. 그래서 비 올 때마다 이렇게 비를 좀 맞고 있답니다. 이쪽에서 비 피하라고 있었는데 비를 자꾸 맞고 있네요. 또 이 아이들도 바람이 잘 불고 통하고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비 좀 맞고 해도. 비를 좀 맞고 물을 좀 주니까 하엽이 조금 덜 생기는 것 같아요. 아예 물을 많이 굶기면 하엽이 많이 생기던데 물을 조금씩 주니까 하엽이 좀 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도 비를 막 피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잘 피하고 있죠. 여기 라울 제가 적심한 아이들은 물을 한 번도 못 줬었는데 오늘 비를 조금 맞췄어요. 비를 좀 맞추니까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겠죠. 이 아이는 비를 좀 맞췄답니다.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매다이들은 비를 맞췄어요. 홍포도가 영 기운을 못 차리길래 이 아이도 비를 좀 맞췄는데 좀 짱짱해졌네요. 홍포도 묵은둥이 이 아이가 기운을 못 차리더라고요. 많이 짱짱해졌습니다. 밴섬 이런 아이들은 물을 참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저번 주에 비를 많이 맞았는데 또 다시 꺼내놓을까 생각 중이랍니다. 그리고 이쪽에 제가 어저께 여기 시설송 파종한 거, 이런 아이들은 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냥 계속 비를 맞추고 있답니다. 저면관수하면은 또 잘 자라니까 저는 저면관수는 안 하고 저렇게 비 오는 거 다 마치고 그러고 있어요. 이쪽 비닐하우스에도 이렇게 다 내려놨답니다. 비가 연수 같다. 비가 정말 너무 많이 오니까 이쪽에도 비를 잘 피하고 있죠. 물 안 줘도 지금 얼큰이가 되어가고 있답니다. 비를 피하면서 얼큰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잘 하우스 안에서 잘 견뎌주는 것만 해도 저는 고맙죠. 제 라울 종류는 또 여다이 요렇게 끄집어내서 비를 다 맞추고 다시 하우스 안에 피신을 시켰습니다. 라울 종류는 또 입장이 조금 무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다이 꺼내서 비 마치고 다시 안쪽으로 피신을 했어요. 조그만 라울에서 꽃 피웠네요. 아유 예뻐라. 장마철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어요. 이 아이가 아주 아주 작은 아이거든요. 화분에 있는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이런 재미가 좋죠. 이렇게 둘러보다가 예쁜 꽃도 피워주고 자구도 내어주고 하는 이런 재미로 제가 아이들을 보살핀답니다. 라울은 빗물 먹었더니 통통하니 예뻐졌죠. 네. 아이들은 비를 맞췄어요. 월요일부터 이렇게 비가 또 쏟아지고 일주일 내내 비 소식이 있으니 해성미는 지금 계속 잦은 비에 막 커가지고 이 아이는 화분에서 조금 다른 분으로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컸어요. 터져나갈 것 같아요. 그 와중에 꽃을 다 잘라줬는데도 이렇게 또 한 아이가 꽃을 피웠네요. 해성미는.
아이가 참 예뻐요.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아이랍니다. 이쪽에 물고픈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좀 꺼내놨답니다. 이쪽에는 물고픈 아이들은 물을 좀 맞고 하라고 꺼내놓고 나머지 아이들은 하우스에서 밤새 잘 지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죠. 근데 위에 지방에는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지는 않는다 하더라고요. 네, 유난히 부산 쪽에 많이 오나 봐요. 저희는 오팔리나는 비를 안 맞췄더니 색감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장마철에서 예쁘게. 제가 엄청 구박했던 군작도 이렇게 예뻐졌어요. 너무너무 구박을 많이 당해서 그런지 아이가 스스로 이렇게 예뻐지네요. 꽃도 피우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날이 흐려서 그런지 꽃은 아직 안 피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저쪽까지 쭉 지금 새를 피하고 있습니다. 장마가 빨리 끝나면 좋겠네요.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 사람이 기분도 조금 처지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월요일부터 이렇게 또 많은 비를 내리고 있는데 잠시 아이들 살펴보러 나왔다가 매다이 올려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려봤습니다. 비도 많이 내리고 해서 모두들 건강도 유의하셔야 하고 운전도 조심하시고 월요일 멋지게 출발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운전 조심하시고요.